오늘 그 영분별 이야기를 또 해보려는데요. 사실 영분별 이야기를 할 때 뭐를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책 같은 걸 읽다가 갑자기 딱 거기 책 있는 데서 딱 떠오르는 게 있으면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게 쉬, 어려운 건 아닌데 이제 이게 이제 약간 이제 졸가리가 없고 산만하죠. 지금 여기 그 안점식 교수님의 세계관과 종교라는 걸 보면요. 종교 현상학으로 해석하면 다 똑같다. 그러니까 종교 현상학으로 각 종교들을 해석하면은 현상학적으로는 다 똑같다. 왜 똑같냐면 기독교에서만 방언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교도 방언이 있고, 기독교에서만 예언하는 게 아니라 다른 종교도 예언하고, 기독교에서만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종교도 병을 쫓고 귀신을 쫓기 때문에 종교 현상학으로만 해석하면 기독교와 여타 종교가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다 경전이 있고 교리가 있고 사제 계급도 있고 나타나는 영적 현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종교 현상학으로만 보면은 이거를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각 종교가 지향하는 세계관, 세계관을 공평하고 진실에 입각하게 분별했을 때 정말 기독교만의 탁월한 세계관이 있다라는 게 이 지금 교수님의 얘기예요. 지금 읽어보는 과정에 있습니다. 근데 내가 왜 이걸 얘기하려냐면 우리가 이거를 알아야 돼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방언은 힌두교 신자도 한대. 방언은 불교 신자도 한다던데. 무당도 한다더라, 야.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왜 방언은 무당도 하고 힌두교 신자도 하고 불교 신자도 하고 기독교 신자도 할까? 왜 그럴까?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예언은 기독교 선지자나 기독교 신자만 하는 게 아니라 불교도, 심지어는 힌두교도, 무속에서는 말할 것도 없지, 전보니까. 그리고 일반인들도 신기 있는 사람들은 좀 해. 그럼 왜 할까? 병 고치는 거? 그건 기독교만 고치는 거 아니야. 무당, 어떻게 보면 무당 쪽에 더 잘 고칠 수도 있어. 그리고 스님들도 고치고, 뭐 또 일반인들도 어떤 사람들은 뭐, 뭐 기치료하는 사람들이나 일반인들도 신기 많은 사람들이 병 고칠 때도 있어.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종교 현상학이라는 건 뭐냐면 종교를 믿는데 거기서 겉으로 드러난 현상에 대한 학문이죠.
그러면 왜 똑같은, 그러니까 종교를 가진 거잖아요. 어떤 이는 기독교, 어떤 이는 불교, 어떤 이는 힌두교, 어떤 이는 무교, 어떤 이는 뭐 이슬람교, 기타 등등의 종교를 갖습니다. 심지어는요, 신흥 그 신흥, 신흥 종교 있죠. 한마디로 신흥 이단 사이비에도 많은 영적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럼 도대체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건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것에 대한 원리를 알면 영분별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방언이 뭐냐? 방언이. 방언이 뭐냐? 태종 이방원이냐? 아니다. 방언이다. 방언이란 말은 뭐냐면 그 지역의 사투리 또는 뭐 그 지역의 사투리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보편적인 방언은 인간이 알아들을 수 없는 어떤 신적인 소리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방언은요, 방언의 정의는 뭐냐면 인간에게 영적 존재가 임해서 영적 존재가 인간 안에서 어떤 형태로 말하는 게 방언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간, 모든 인간은 영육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든 인간은 누구나 예외 없이 몸 안에 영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불교의 묘시마 스님이라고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빙의가 몰려온다. 뭐 빙의가 몰려온다. 빙의 어떻게 하면 좋은가 뭐 이런 책을 썼는데 빙의가 몰려오긴 뭘 몰려와. 인간은 다 영아, 영이, 영이 영육으로 구성돼서 인간 몸 안에 귀신 엄청 많습니다. 누구나 다 예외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이 영육으로 구성된 세상이기 때문에 인간 안에도 수도 없이 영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빙의라는 말 자체가 있을 수가 없어. 수없이 많은 영들이 인간에게 있기 때문에 빙의가 몰려올 것도 없어. 인간 자체가 영육으로 구성됐는데 귀신이 엄청 많아요. 인간 몸 안에 누구나 예외 없어요. 다만 빙의의 현상으로 보이는 그 강력한 귀신 들림의 현상이 나타나는 사람을 자꾸 빙의한 자라 그러는데요. 그거는 영의 속성이 어떤 사람은 되게 센 악한 영에 들렸어도 영의 속성이 빙의라고 느껴지는 신병적 속성이 안 나타나니까 그냥 멀쩡해 보이는 거고, 이 사람은 영의 속성이 신병적 속성을 주니까 마치 빙의한 자처럼 느껴지는 것뿐이야. 이해가 되십니까? 뭘 그거를 뭐 빙의가 몰려올 게 뭐 있고 신병이다 해서 다 영육으로 구성되었고 귀신이 많은데, 그러면 인간이 영육으로 구성되어 있고 인간 안에도 영들이 많고 공중에도 영들이 많기 때문에 영은 영들을 끌어들이기도 하고 밀어당기기도 해요. 그리고 인간 내 그런 생각, 말, 구상화 이런 것들은 주술행위이기 때문에 영들을 활성화시키기도 하고 영들을 불러내기도 하고 밀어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어떤 영적 행위를 했을 때 영들이 임해서 영들의 언어로 말하게 되면 방언이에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다 특정한 영적 행위로 어떤 영을 터치해갖고 그 영이 방언을 말하면요, 그게 기독교 신자도 방언할 수 있는 거고 힌두교 신자도 방언할 수 있는 거고 불교 신자도 방언할 수 있는 거고 무교, 무당들도 방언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종교인들한테 많이 나타나냐면 영적인 걸 아무래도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영들하고 좀 민감하고 터치를 많이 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잠자는 호랑이의 코털을 건드리는 거죠. 일반인들은 그 영적인 행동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영들을 깨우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영들이 잔다는 게 아니라 영들도 숨어서 자기가 생존해야 되는데 종교인들은 자꾸 영적 행위라니까 그 영들을 깨워. 그러다 보니까 영이 민감해지고 영들도 깨어났고 영적 행위들을 주고받으니까 마치 그 영적 행위를 주고받는 행위 속에서 영들이 사람의 몸을 붙잡고 얘기하는 게 방언이기 때문에 기독교 신자도 방언할 수 있고 힌두교 신자, 불교, 무속도 다 방언할 수 있는 거고 심지어는 영이 예민한 소위 말하는 신기 많은 인간들도 자기가 지금 안 해서 그렇지 입 벌리면 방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자기들이 방언을 하면 자기가 믿는 신이 방언을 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기독교 신자니까 성령이 방언을 주고 힌두교 신자니까 브라만이 방언을 주고 불교 신자니까 부처의 영이 방언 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기도하는 기도하는 그 사람이 어떤 기도를 했을 때 어떤 영이 터치되면 우리가 몰라. 그 영으로 방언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언 기도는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방언 자체가 영을 불러들이는 주술수단이야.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내가 지금 무슨 기도를 하는 줄 알아. 예를 들어서 내가 음란의 마음을 가끔 있으면 음란의 영을 자꾸 불러들이잖아요. 그건 왜 그러냐면 내 안에 있는 음란의 영이 음란의 영을 불러들이기 때문에 그래. 그런데 지금 방언으로 내가 뭔 기도를 하는 줄 알아. 예를 들어서 내 탐욕을 기도하면 그 탐욕의 영들이 외부에서 끌어당겨지기 때문에 내가 지금 내용을 잘 모르고 하는 방언 기도는 오히려 악한 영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 그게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방언 기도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갖고 막 방언 기도를 많이 하면 영이 예민해갖고 자꾸 영 느끼고 오히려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성격이 안 좋은 이유가 그 방언 기도를 많이 해도 인격이 안 바뀌는 게 바로 그거예요. 정말 성령의 방언 같았으면은 인격들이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고 자꾸 방언 기도를 통해서 뭔가 영적인 것만 체험해갖고 교만해지기만 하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방언이 다른 영을 끌어들이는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종교 현상학적으로 예언은 어떻게 하고 신유는 어떻게 하지? 똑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내가 종교생활 하기 때문에 기도를 한다거나 어떤 그 종교생활 하게 되면요, 영적인 존재들하고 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접촉이 되고 내 안에 숨어있는 귀신들을 활성화시킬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영들이 어떤 영적 현상, 종교 현상을 일으킬 때 내가 기독교 신자면 하나님한테 했기 때문에 그 성령으로 안다는 거야. 불교 신자들은 자기 앞에 관세음보살 영이 나타나면 그게 진짜로 관세음보살 영인 줄 안다는 거야. 사실은 귀신이 관세음보살 영으로 둔갑해갖고 영조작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럴 때문에 그런 영들이 터치돼갖고 종교 생활을 하는 자들, 영적 생활하는 자들에게 영이 임하는데 그 영의 성격이 예언을 하는, 점치는 영이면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불교나 무속은 약간 점을 쳐도 조금 잘 쳐. 귀신이 확실한 게 들어와갖고 잘 치는데 기독교 예언 사역자들은 하나님이 거의 예언을 별로 안 주고 어설퍼. 그래갖고 기독교 예언 사역자들의 말이 예언이지 하나도 맞는 게 없어. 그네들의 예언은 그냥 자기 감정의 해원이야. 목사가 그냥 자기가 느껴지는 감정을 얘기하는 거지 예언의 은사가 없어. 근데 성도 중에는 신령한 사람이 있어요. 정말로 잘 맞추는 쪽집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성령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 믿기 이전에 그들 안에 있었던 무당의 영들이 기독교 안에 들어가도 잘 안 나가거든, 귀신이. 그러니까는 겉은 집사가 되고 겉은 권사가 되고 겉은 장로가 되고 겉은 목사가 되고 겉은 기도원장이 됐지만 영적으로는 그 무당의 영이 안 나가서 그게 마치 성령의 예언의 은사 마냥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거의 기독교는 쪽집게는 없어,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목사나 기도원 원장 중에는 쪽집게는 없어. 거의 그냥 자기가 느끼는 대로 그냥 하는 소리야. 그건 누구나 다 해. 애들도 다 해. 애들도 다 하고 집사들이나 평신도 중에 좀 쪽집게들이 몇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거의 그냥 무속의 영을 있는 사람들이야. 그러면 불교나 카톨릭이나 힌두교나 무교나 다 사람이기 때문에 예언을 하는 점치는 영이 그 사람에게 들어오면은 역사하면 그 예언의 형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종교 현상학이 같이 나타나는 건 영이 들어와 갖고 인간 안에서 영이 행위를 하니까 종교 현상학 같은 게 나타나는 거예요. 동일하게. 이해가 되시죠? 신유는 뭐예요? 병 고치는 겁니다. 병을 고치는 원리는요, 병이 거의 대부분 상당 부분이 귀신이 갖고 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존재들도요, 힘과 힘을 가진 존재예요. 그래가지고 병을 갖고 온 영의 힘이 내 육체를 이겼기 때문에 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을 갖고 온 영보다 내가 강하면 병이 안 생겨요. 아니면 이렇게 경미하게 생겼다 끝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영적으로 강하면 어, 질병이 침투했을 때 그 염증 같은 게 일어나는데 경미하게 일어나는데 이게 영이 약해버리거나 이 영이 아예 아주 그냥 작정을 하고 돌아온 거나 하나님이 막아주질 않으면 이런 것들이 암으로 바뀌어요. 하도 세게 공격을 하니까. 그런데 신유란 뭐냐면 신이 치유한다는 겁니다. 신이 어떻게 치유를 해요? 신이 영이잖아. 영의 힘이 병을 고치는 게 아니라 영의 힘이 병을 갖고 영을 내쫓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병 자체는 영이 갖고 왔기 때문에 영의 에너지가 당기지 않으니까 순식간에 낫든지 아니면 점진적으로 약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낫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을 고칠 수 있는 속성의 힘을 가진 영이 어떤 인간에게도 들어갈 수 있어. 기독교 신자, 불교 신자, 힌두교, 무교뿐 아니라 일반인한테도 들어가면 그 사람이 병을 잘 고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정말 잘 고쳐. 그거는 병 고치는 크고 센 영이 들어간 거고, 어떤 사람은 어떤 때는 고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못 고쳐. 그거는 질병의 영마다 다 힘이 틀리잖아. 어떤 영은 이기고 어떤 영은 못 이겨서 그래요. 따라서 왜 불교에서도 왜 무당들도 병 고쳐요? 왜 무당들도 귀신 쫓아요? 그거는 무당이라서 귀신을 쫓고 그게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는 병을 고칠 수 있는 영이 들어올 수도 있고 예언할 수 있는 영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도 있는 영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근데 그게 종교를 가진 사람이 종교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이 자기 안에 있는 영을 활성화시키거나 외부 영을 끌어들여서 그렇게 들어올 수 있는데 자기 영이 좀 약하면 그런 영들이 더 쉽게 들어와서 조작할 수 있다. 그래서 완전히 장악하고 마치 그 종교의 신인 양 거짓으로 해갖고 그 종교 안에서 은사적인 행태로 나타난 다음에 자기의 세속적 욕망과 권력으로서 그 종교 집단도 미혹시키고 그렇게 쓰임받는 지도자라는 사람도 파멸로 이끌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따라서 왜 여러 종교 집단에서 동일한 종교 현상이 일어나냐? 왜 여러 종교 집단에서 예언이 일어나고 점을 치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 종교 현상이 일어나냐? 그거는 종교기 때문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종교의 구성원이 인간이고 그 초월적인 힘이 영이기 때문에 인간 안에서 영들이 얼마든지 들어오고 나가면서 영적 조작 행위를 통해서 그 영들이 역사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은 누구나 다 은사적인 것이 나타날 수 있다. 종교 현상학적인 것이. 다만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영하고 더 많이 밀접하게 터치되고 관계되기 때문에 종교 안에서 더 많이 나타나는 것뿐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를 바로 알아야지만 은사를 사용할 때 이게 도대체 성령으로부터 왔는가에 대한 분별도 가능하고, 방언기도는 별로 할 필요가 없어요. 어느 영을 터치할 줄 알아, 방언해갖고. 자기가 지금 방언받은 것도 정말 성령인지 아닌지도 몰라. 성령인지 아닌지도 모르는데 어떤 말을 하는지 모르고 속 안에서 어떤 영이 막 지가 알아. 지어, 지가 얘기하는 얘기를 해갖고 다른 영들 끌어들는데 뭐하러 그 위험한 방언기도를 합니까? 기잖아요. 그리고 병, 귀신 쫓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 신리도 그 잘못된 안수는 짜잘한 귀신은 쫓아낼 수 있어도 안수자의 큰 영이 들어가가지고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그게 무속하고 똑같은 거예요. 무속이 무속에 왔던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지만 무당영이 공유돼갖고 그 사람이 신, 신들려버리는 그런 문제가 일어난 거랑 똑같은 맥락이거든요. 따라서 종교 현상학적인 일들은 왜 동일한 종교에서, 아, 그러니까 수많은 종교에서 동일한 종교 현상이 일어나냐. 근거는 근본이 종교인 자체가 인간이고 이 세상은 영육으로 구성되어 있고 영이란 존재가 있기 때문에 영이란 존재가 인간 안에 임하면 그 영이 가진 속성의 행위들이 인간 안에 나타난다. 그것이 바로 종교 현상학이에요. 예언의 영의 속성이 들어가면 예언할 것이고, 방언의 영의 속성이 들어가면 방언할 것이고, 치유의 영의 속성이 들어가면 치유할 것이고, 귀신 쫓는 영이, 그러니까 능력이 강한 영이 들어가면 귀신 약한 영을 쫓을 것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인간사에서 일어나는 인간과 영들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 그것이 종교에서 자주 일어나니까 마치 각 종교들마다 비슷비슷한 종교 현상이 일어나는 거라고 착시, 착각과 착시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에 대한 바른 분별이 있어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